그래서 아직까지 빛을 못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주 잠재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동전입니다. 팔십이 년도 오백 원짜리가. 안녕하세요. 소소한 수집입니다. 오늘은 어, 팔십이 년 오백 원짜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마트에 갔는데 우연히 그 팔십이 년 그 사용주화 잔돈을 받아가지고 어, 오늘 이렇게 팔십이 년 그 오백 원짜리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제가 뭐 일부를 그 팔십이 년 오백 주 사용되지 않은 미사용 주화를 그 갖고 왔는데요. 어, 요거는 그 사용되지 않은 미사용 주화입니다. 사용 주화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실래요? 네. 알다시피 팔십이 년 오백 원짜리는 초년도 타이틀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천오백만 주가 그 발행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초년도이기 때문에 이 사용된 이 주화도 그 액면가보다도 훨씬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팔십이 년도 오백 원짜리 미사용 주화는 더욱더 좀 비싸게 거래되고 있습니다. 팔십이 년도 오백 원짜리 같은 경우 아직까지 그 괜찮은 것 같아요. 초년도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, 그 이게 그 미사용의 잔존량이 그래도 많은 편이 아닙니다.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, 어, 팔십이 년 그 사용 주화가 좀 많이 나옵니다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미사용 주화가 그 좀 덜 남아있다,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잔존량이 좀 적다고 할 수 있는 거죠. 거기에 비해서 가격은 아직 좀 저평가 됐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일부는 갖고 있고, 그, 예, 제가 이렇게 그 수집을 그 몇 개 했는데, 오백 원짜리는 사람들이 잔돈 중에서도 가장 큰 그 액수의 금액이기 때문에요. 사람들이 그 다 좋아하고 선호합니다. 그리고, 어, 이 학이 그 정말 예쁘잖아요. 단순하면서도 그 예쁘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이, 이게 좀 인기가 좀 그 있는가 봅니다. 그래서 외국으로도 많이 나갔다고 얘기는 하는데, 미사용주 한번 보실까요? 광이 번쩍번쩍 나지요. 예.
그래서 오늘 이 팔십이 년도 오백 원짜리를 한번 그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. grading 된 그 주화 같은 경우 육십육 등급까지는 그 그래도 많이 그 보이는데 육십칠 등급이 찾기가 힘듭니다. 또 굉장히 비싸게 그 거래가 되고요. 보이시죠? 미사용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마트에서 받은 요 사용주화, 그리고 가지고 있던 사용주화를 몇 개 갖고 왔는데 사용주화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. 예. 빛 자체가 틀리고, 틀리고, 예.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온 거는 이런 그 팔십이 년 오백 원짜리 요것도 음, 앞으로 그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대부분 초년도 이 동전들이 빛을 많이 그 보거든요. 그래서 팔십이 년도 오백 원짜리는 그나마 그 좀 팔십이 년도면 아직까지 그래도 다른 그 동전에 비해서 오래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 빛을 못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주 잠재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동전입니다. 팔십이 년도 오백 원짜리가 초년도 타이틀도 갖고 있고 미사용 그 잔존량도 그리 많지 않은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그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쁘지요? 고려 청자가 이렇게 학이 쫙 있듯이. 네, 오늘은 이렇게 오백 원짜리 초년도 팔십이 년도 동전을 영상을 찍었습니다. 수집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